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필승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칠 급 PSAT 상황판단 해설에 앞서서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제 채널에는 ncs 수험생 분들이 많은데요. 왜 뜬금없이 얘가 피셋을 요즘에 이렇게 올리지 싶으신 분들은 지금 오른쪽에 뜬 영상을 들어가서 한번 보시길 권합니다. 요약하면은 PSAT 공부를 하면 엔씨에스에 큰 도움이 돼서 그런 거고요. 특히나 상황 판단은 문제 해결 영역이나 자원관리, 의사소통, 어, 여기에 모두 연결이 되기 때문에 학습을 하면 엔씨에스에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뭐 PSAT 준비하시는 분들도 제 강의 들으시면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. 제 강의의 모토가 시간 단축을 하고 정확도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을 하고요. 예, 어쨌든 본론으로 들어가면 칠 급에 일 번부터 십오 번이랑 민경채의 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이 똑같습니다. 순서도 동일하거든요. 그래서 새로 촬영을 할까 고민하다가 어차피 내용이 같으니까 민경채 들어가서 그냥 학습하시면 될 것 같아서 어, 이렇게 올립니다. 아래 영상 설명에 링크들 다 걸어놨고요. 어, 재생 목록, 필승 ncs 채널의 재생 목록에 민경채 PSAT 해설이 있어요. 거기 들어가셔서 십일 번부터 보시는 것도 예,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. 번거로우신 분들은 예, 영상 설명에 링크 바로 걸어놨으니까 그거 들어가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민경채 이미 학습하신 분들은 제가 수요일이랑 목요일에 나머지 문제 열 문항을 이제 업로드를 할 겁니다. 예, 그때까지 앞문제 복습을 하시고요. 나머지 열 문항 풀어보시면 됩니다. 그 나머지 열 문항이 상당히 어려워요. 예, 민경채랑 이제 난이도가 다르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문제들이고요. 함정도 있으니까 예, 열심히 연구하면서 한번 풀어보세요. 지금은 이제 비시즌이기 때문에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예, 비시즌에는 정확도를 올리는 게 주된 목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꼭 꼼꼼하게 풀어오시고요. 강의 들으면서 아, 이렇게 하면 시간을 좀 단축을 하면서 정확도를 높일 수 있겠구나 하는 풀이법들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예, 그거를 이제 습득하셔가지고 복습하면서 체화시키면 되겠습니다. 민경채랑 칠 급의 차이는 예, 이 정도고요. 제가 민경채 풀이하면서 이거 되게 쉽다고 말씀을 드렸죠. 기존에 출제되던 것보다 사실 조금 쉬웠어요. 근데 이제 칠 급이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올해처럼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열다섯 문제가 동일하게 나온다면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겁니다. 예, 열 문항이 아무리 어렵게 나온다 한들 오 급이랑 비교했을 때는 쉽거든요. 예, 이런 관점에서 보면 결국에 이제 칠 급 준비하시는 분들도 민경채를 좀 유심히 들여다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. 일단은 공지 차원에서 미리 좀 업로드를 했습니다. 학습에 참고하시고요. 저는 수요일에 십육 번부터 이십 번 풀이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